민수기 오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 읽었습니다. 공동체의 정결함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제 출애굽을 한 이후 가나안 땅으로 지금 진군해 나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있었던 그런 일들을 지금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쟁에 나갈 만한 인원, 그래서 이십 세 이상의 인원들을 세고 또 정비를 하고 또 레위인도 세우고 성막도 세우고, 그래서 성막 주위에 레위인들이 성막을 지키고 또 움직이고 하는 그러한 임무를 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가나안 행군을 향해서 나아가기 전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선 거룩함, 정결함을 가지라고 그렇게 말씀해 줍니다. 건강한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런 지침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주죠. 오늘 여기 본문 말씀 보면 나병 환자, 유출병 환자, 또 죽음에 닿아서 부정 탄 자, 그런 사람들을 이스라엘 진영 밖으로 다 내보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부정함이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예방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런 조치를 취하는 것입니다. 이 본문 말씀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과 그 백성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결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거룩함, 깨끗함, 죄를 멀리하고 부정을 멀리하는 그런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유지되는 것이지, 그냥 뭐 죄악된 삶을 살고 더러운 삶을 살고 온갖 어, 백성들 간의 관계도 좋지 않은 그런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도 좋아질 리가 없다라고 이렇게 에, 알려주는 거죠. 오늘날 우리 성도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신분을 유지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축복, 그러한 하나님과의 관계도 얻지 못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좀 보셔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진영을 살펴보면 이제 앞으로 가나안 땅으로 진군해 나가야 되는데, 가나안 땅에는 여러 민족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싸워야 되고 이겨야 되고 그래야 그 땅을 차지하는데, 그 죄악된 자들과 싸워 이기려면 뭔가 뭐 전략을 잘 세우고 전술을 잘 짜서 그 땅을 정복하고 무기도 잘 만들어서 이겨야 된다라는 그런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공격적인 그런 형태가 아니고 거의 수비적인 형태입니다. 성막을 중심으로 레위인들이 성막을 지키고 성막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수비적인 그런 형태죠. 더군다나 이 성막을 지키는 레위인과 제사장들은 전쟁에 나가지도 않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이스라엘의 힘은 무기에 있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거룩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것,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무기보다도 더 강력한 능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무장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우선 그들에게 정결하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결은 다른 거 없어요. 신체적인 정결, 또 어, 신체적으로 오염되지 말아라. 또 이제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오염되지 말아라. 우상숭배하지 말아라. 이런 겁니다. 이런 거 하면 정결한 거예요. 거룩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 본문 말씀 나오는 것은 바로 나병 환자, 악성 피부병이죠. 이 나병 환자, 그리고 또 생명의 상징인 피를 쏟아내는 유출병 환자, 또 죽음을 가까이 해서 부정한 그런 사람들 다 이스라엘 밖으로 다 내보내라. 그리고 그 다 내보내서 그 밖에서 텐트 치고 따로 이렇게 장막을 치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한번 예를 들어서 나병 환자의 증상을 여러분 보시면, 나병 환자는 아 그냥 처음부터 뭐 갑자기 몸이 막 그냥 온 몸이 다 썩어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보통 피부에 나타나는 작은 반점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게 시작되면 어 이제 아주 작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냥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그래서 그것을 뭐 그냥, 그냥 놔두다가 그 반점이 점점 커지면 어 이제 그 반점이 있는 그 부분은 감각이 무뎌지기 시작하고 결국 그 부위부터 살이 썩기 시작해서 온 몸이 다 썩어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죄도 그래요. 죄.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라는 말처럼 이 죄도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해줘. 처음에는 양심에 좀 찔립니다. 그런데 그거 뭐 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뭐 조금 찔리니까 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다가 나중에는 이게 점점 어, 이게 커져요. 그래서 양심이 마비가 돼버립니다.
죄책감도 없어집니다. 결국 이 작은 죄로 시작했던 것이 영혼이 썩어가게 만들고 결국은 이제 인생을 파멸로 몰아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본문 말씀은 바로 그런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교제가 끊어지게 될 때, 그때는 거룩을 잃어버렸을 때, 거룩을 상실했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이 가장 두려워해야 할 것은 물질을 잃어버리는 것도 아닙니다. 권력을 잃어버린 것도 아니에요. 명예를 잃어버린 것도 아닙니다. 뭘 두려워해야 되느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생명이십니다. 근데 하나님과 끊어지면, 관계가 끊어지면 그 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다 잃게 됩니다. 그것뿐만입니까? 우리를 해하려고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그 사단의 손아귀에 들어가서 이 사단 마귀의 정복당함으로 멸망의 길로 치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끊어지면 우리는 멸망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결함을 유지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결함을 유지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 중심에 하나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삼 절 말씀 끝부분에 보면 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왜? 내가, 내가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그 진영 한가운데 성막이 있죠. 성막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들 가운데 함께 있으니까 더러운 것, 죄악된 것 다 멀리하고 다 내보내라는 거예요. 삼 절 말씀 처음 이렇게 첫 부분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남녀를 막론하고, 누구를 막론하고 그런 소리예요. 그러니까 부자이건 가난하건 명예가 있건 뭐 연약한 여자이건 어린 아이건 뭐 공부를 많이 한 박사 뭐 그런 사람이건 간에 아무튼 부정하고 더러운 것이 있으면 내보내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신속하게 이행합니다. 사 절 말씀 보세요. 사 절 끝부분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어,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정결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부정한 자들을 다 내어보낸 거예요. 문둥병자, 유출병자, 또 죽음으로 인해서 부정하게 된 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내보냅니다. 너는 좀 봐줄게. 너는 나하고 같이 친하니까 넌 좀 봐줄게. 이게 아니에요. 남녀 막론하고 다 내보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공동체로 이 교회를 세워가고 우리 가정들을 세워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분리하고 내몰아야 될 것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이제 우리는 작은 죄라도 민감해야 된다는 거예요. 민감. 우리 사람들 사이에 뭐 그냥 에, 그냥 지나가는 작은 거짓말들, 또 작은 이익을 얻기 위해서 그냥 부정한 방법을 사용하는 것들, 뭐 남들이 하니까 뭐 우리를 우리라고 못할 소냐. 그래서 이렇게 에, 세상 사람들이 범하는 그런 아주 일반적인 범죄를 같이 범하는 그런 것도 하지 말아야 돼요. 아, 뭐 도박을 하더라도, 아, 난 조금만 도박한다. 이 조금만 도박하는 거, 작은 도박도 하지 말라는 겁니다. 남을 속이고도 아이 뭐 이런 것쯤이야 뭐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거, 이런 것들도 우리는 멀리 해야 돼요. 그리고 가까운 사람이라도 눈 감아주고, 또 권력이 있다고 해서 그냥 대충 넘어가고, 어, 이런 것도 어, 문제가 되는 거죠. 만약에 이렇게 어물쩡하게 이렇게 넘어간다면 교회 안에 죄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죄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교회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고 결국은 멸망으로 몰고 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돼요. 또한 우리 안에 이 작은 죄도 멀리해야 되지만 원망 불평하는 것도 내몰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 불평하다가 이 일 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축복을 받지 못한 거죠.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원망 불평하지 말고 감사하고 찬송하고 격려하고 서로 위로하고 힘을 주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서로 칭찬해 줘야 돼요. 서로 격려해 줘야 돼요. 우리 교회와 성도는 이 정결한 그릇이 되어야 됩니다. 만약에 이 교회와 교회 공동체가 거룩함을 훼손한다든지 정결함이 사라진다든지 죄악 가운데 빠지면 빨리 권면하고 회개하고 그리고 신속하게 다시 회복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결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늘 비춰보고 부정한 그런 것들을 분별하고 내 마음의 진영에서 다 내버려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또 풍성한 은혜로 우리의 가정도 또 우리의 교회 공동체도 바로 세워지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죄를 멀리하라고 하고 뭐 혹여나 또 죄를 지으면 그 죄가를 반드시 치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이웃에게 손해를 입힌 것, 이웃에게 잘못을 한 것, 그것 다 보상해라. 말로만 미안하다 하지 말고 거기에 더 얹어서 보상을 하라는 거예요. 왜? 이웃에게 범하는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이웃과 형제에게 죄를 범하는 것은 하나님께 죄를 짓는 거라는 겁니다. 자, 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예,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짓는다. 사람들에게 범하는 죄가 여호와께 거역하는 죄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들에게 짓는 죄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죠. 그래서 가볍게 생각하고 남을 속이기도 하고 돈을 떼먹기도 하고 그것을 뭐 전혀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는 그러한 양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기뻐하시지 않으시죠. 그래서 우리들은 사람들에게 죄를 범하려고 하는 유혹을 받을 때 이게 하나님까지 대적하는 범죄가 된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여러분 이걸 단호하게 벗어나야 됩니다. 멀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짓는 죄는 무서워하고 사람들에게 짓는 죄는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에게 짓는 죄도 그것도 하나님께 짓는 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죄를 지은 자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 자, 칠 절 말씀입니다. 칠 절 같이 읽어봐요. 시작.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예. 그 죄를 자복해야 된다. 자백하고 복종해야 된다. 회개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그 값을 치러야 된다. 재물에 대한, 물질에 대한 그런 손해를 보게 했으면 오분의 일을 더해라. 오천 원 값 훔쳤으면 천 원을 더해쳐서 육천 원을 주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돈을 받을 사람이 사망했어요. 죽었어요. 그러면 에이, 내가 갚을 사람이 없네? 그러고 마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친척에게 그걸 갚으라는 거예요. 그 친척도 없으면 그러면 어떻게 해? 아니, 친척도 없어. 그러고 말지 말고 그 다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갚아라. 제사장에게 돌려서 하나님께 갚아라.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죄에 대한 회개는 말로만이 아니다. 회개하려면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서 발생한 모든 문제, 그걸 스스로 책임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나의 잘못으로 인해서 물질적으로 정신적으로 피해를 입었다면 말로만 미안하다고 뭐 그러고 넘어가 버리면 그건 진정한 회개가 아니죠. 다 갚아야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상대방의 손해를 보상하려고 노력을 해야, 그래야 진정으로 용서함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여러분 잘 아는 세리장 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가 회개를 합니다. 내가 이제 앞으로 내 죄를 다시는 짓지 않은데 이제 이 나 때문에 피해를 입은 사람들에게 내가 네 배를 갚겠습니다. 오분의 일 배상하라고 그랬는데 삭개오는 나는 네 배를 갚겠습니다.
그러니까 일억 원 내가 토색을 했으면 사억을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삭개오는 이렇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준 거예요. 자기로 인하여 손해입은 사람한테 더 배상을 하는 거예요. 책임을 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를 진정한 회개로 인정하셨죠. 그래서 삭개오의 집에 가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입니다. 죄인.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로마서 말씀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근데 그 죄값을 치르려면 그 죄값은 사망입니다. 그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그러죠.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 죄의 삯은 사망인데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은사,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셨어요. 그럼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여러분 잘 아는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죠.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실하게 증명해 주셨다. 그건 뭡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셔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는 이제 죄값을 치를 일이 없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해 주셨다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여러분, 여기 본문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거룩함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예수님이 나 대신 죄값을 치르시고 대신 죽으셔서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것을 알고 믿고 그리고 거듭난 자들이라면 그러면 죄를 멀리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 우리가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거룩함을 유지해야 돼요. 그래서 성도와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이 일에 열심을 내야 됩니다.
네. 정말 거룩하게 정결하게 살기 위해서 힘을 쏟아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이 공동체가 거룩을 훼손되고 정결을 잃어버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 다시 회복할 방법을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에 순종해서 이렇게 그 죄를 멀리 진영 밖으로 내보낸 그런 이 모습처럼 우리들도 말씀에 순종해서 죄를 멀리 해야 됩니다. 죄를 멀리. 우리에게 은밀한 죄가 있다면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용서함을 받아야 돼요. 아, 나 외에는 아무도 몰라 숨기고 있다가 나중에 치러야 될 죄값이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으로 진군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기를 만들어라, 전략 전술을 세워라, 뭐 그러지 않으셨어요. 한마디도 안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힘은 이 무기에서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할 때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가나안 땅의 그 칠족속들을 몰아내시고 그 가나안 땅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힘은 거룩함을 유지할 때 그 힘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의 싸움은 혈과 육에 속한 게 아닙니다. 또 부와 권세로 싸우는 자들이 아닙니다. 그러나 에베소서 말씀처럼 거룩함과 정결함으로 우리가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 전투를 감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바르고 정결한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영광으로 우리에게 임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범죄로 인해서 거룩함을 훼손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또 그렇게 공동체를 더럽힌다면 하나님께서 심판주로 우리에게 다가오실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을 순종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지속적으로 경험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항상 하나님 앞에 깨끗한 자로, 거룩한 자로, 정결한 자로 그렇게 살아가시고, 그래서 그렇게 노력할 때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것이고 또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깨끗한 자로 살아가서 하나님의 안에 거하고 승리와 소망으로 가득 찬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